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18세기 초 영국과 프랑스에서 발생한 두 가지 주요 금융사건, 남해거품과 미시시피 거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산업혁명의 초기 단계인 18세기 초, 영국은 기술 혁신과 생산성 향상을 이룩했고, 이를 통한 상업과 무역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경제적으로 크게 번영했습니다. 이에 따라 주식회사와 은행 시스템이 발달하고 금융 혁신의 중심지로 부각되면서 투자와 자본 축적을 촉진시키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급격한 성장은 훗날 남해거품이라 불리게 될 사건을 유발하기도 했죠. 1711년 설립된 남해회사에서 시작된 이 사건은 동사가 남미와의 무역 독점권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릴 것이라는 소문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묻지마 투자를 시작하면서 남해 회사의 주식 가격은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 노예를 서인도 제도로 수송하는 무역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려 했던 계획이 스페인과의 전쟁으로 인해 무산되면서 회사의 실질적인 수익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주식 가격이 급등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신용으로 주식을 매수했지만 첫 번째 분할 납입금을 내야 할 시기가 다가오면서 유동성이 부족해졌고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어 주식 가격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으로 1720년 6월 허가 없이 주식회사 설립을 금지하는 버블 제한법이 통과됨에 따라 남해회사의 주식 가격은 급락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저명한 물리학자 아이작 뉴턴과 로빈슨 크루소의 저자인 대니얼 디포도 이 회사 주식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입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훗날 뉴턴은 나는 천체의 움직임은 계산할 수 있지만 인간의 광기는 예측할 수 없다는 말을 남기며 다시는 주식시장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고 전해지고 있죠. 천재라 불리던 뉴턴도 피해갈 수 없었던 남해거품은 영국 경제에 큰 충격을 주었고 이후 국가 부채의 재조정, 금융 규제의 강화 등 잃어버린 신뢰 회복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한편 비슷한 시기 프랑스에서도 이와 유사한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당시 프랑스는 여전히 농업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영국과 달리 경제적으로 부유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72년간 프랑스를 통치했던 루이 14세는 여러 전쟁을 치르며 프랑스를 군사 강국으로 만들었지만 그로 인한 막대한 재정 부담도 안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이때 도박사로 유명한 사기꾼 존 로가 혜성처럼 등장했는데요. 그는 미시시피강 유역의 개발을 통해 얻은 막대한 수익으로 프랑스 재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막대한 국가 부채와 경기 침체에 시달리던 프랑스 정부와 국민들에게 매우 혁신적으로 다가왔고 정부가 이를 공식 승인하면서 투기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후 미시시피 회사의 주식 가격은 급등하기 시작하여 1720년 1월에는 주당 1만 리브르에 도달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당시 3,000g의 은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18세기 이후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다면 오늘날 수백만 유로에 버금가는 금액이죠. 그러나 회사가 수익을 거의 내지 못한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주식 가격은 점차 하락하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 프랑스 정부가 지폐의 가치를 50% 평가 절하하고 방크 제네랄의 예금 지급을 거절하는 악수를 두면서 상황은 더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같은 해 5월 주식 가격은 1000리브르까지 급락했고 인플레이션, 금융 시스템의 붕괴와 더불어 프랑스 경제를 장기간 침체로 이끌었습니다. 이와 같이 비이성적 과열은 경제적 번영기와 불황기를 가리지 않고 파국을 초래하기도 하죠. 따라서 우리는 여유 있다고 방심하지 않고 힘들다고 절박해하지 않는 평정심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냉철한 판단은 변동성이 극심한 오늘날의 투자 환경에서도 가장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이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산업혁명에 따른 자본주의의 발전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